안녕하세요. 오늘은 만원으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만원이면 충분히 세 개는 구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어, 다육이 가격인데 어, 가격에 비해 가성비도 좋고 예쁘게 성장을 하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첫 번째 다육이는 웅동자금이라는 다육인데요. 어, 이름만 들어도 곰탱이 같다는 느낌이 들듯이 어, 모양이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 그래서 웅동자금으로 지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정확한 근거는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 웅동자금 자체는 여름에 참 약간은 좀 까칠한 다육이긴 하지만 올여름은 그렇게 덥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이듯이 잎이 하나도 떨어짐이 없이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웅동자금은 초기에 이 뿌리 내림이 좀, 어, 다른 다육이에 비해 좀 늦은 감이 있거든요. 늦는 감이 있기 때문에 처음 구입하신 분들은 뿌리를 건드리지 않은 선에서 바로 심어주고 물을 주는 게 어, 웅동자금을 빠르게 활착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름이 아직 완벽하게 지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물을 주기보다는 어, 조금 기다렸다가 가을 초쯤 물을 주는 게 좋고요. 지금 이 다육이를 보면서 웅동자금 구입해야지 하는 분들은 가을에 구입을 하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웅동자금을 이렇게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녹과 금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거는 어, 잘 떨어지지 않는데, 이 영상에 보이는 이, 이런 올금 같은 경우는 여름에 기온만 높아지면 떨어지기 때문에 어, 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웅동자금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은 이 웅동자금 같은 경우는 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지만 어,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 웅동자금을 구입해서 키운다 그러면 어, 몇천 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자구를 어, 풍성하게 만들고 싶으면 줄기를 적심하면 그 자른 단면으로 해가지고 그 이 자구가 많이 올라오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어, 가을쯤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금에 비해 올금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키우는 데 있어서 아주 재밌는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충해 또한 강하기 때문에 어, 병충해 때문에 고통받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제 고온다습할 때 잎이 떨어지는 그런 성질, 그리고 줄기가 약간은 얇게 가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너무 빠르게 키우시면 안 됩니다. 웅동자금은 천천히 키우는 다육이기 때문에 어, 가을부터 그 다음에 봄까지는 아주 예쁜 모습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 잎끝이 이렇게 발바닥 손톱처럼 그 부분이 빨갛게 변하면서 전체가, 전체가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기 때문에 없는 분들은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다육이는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홍포도는 정말 마음에 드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이 홍포도 같은 경우는 초기에 단풍이 잘 들지 않습니다. 초기에 단풍이 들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다육이는 아닌데, 이게 한 이 년 정도만 키우면 아주 핑크빛으로 단풍이 들면서 아주 멋진 다육이로 변신을 합니다.
가끔 이제 깍지벌레가 찾아와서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는데, 깍지벌레가 왔을 때 약을 뿌려주기보다는 씻어주면 그렇게 깍지벌레로 인해서 이렇게 잎이 떨어지거나 잎이 변형이 오거나 그런 게 덜한 다육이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 분갈이 자체를 늦게 해줘도 큰 부담이 없는 그런 다육이고요. 물을 워낙 좋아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굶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여름에 이 직광에 좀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름만큼은 강한 햇살보다는 은은하게 들어오는 햇살, 차광막으로 들어오는 그 정도의 햇살이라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분갈이 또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일 년 주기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분갈이를 해주는데, 이 홍포도 같은 경우도 그 정도 기간이라 그러면 어, 예쁜 모습으로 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홍포도 같은 경우는 그 너무 그늘에서 키워버리면 잎이 길어지면서 어, 잎 간격이 벌어지면서 참 얼굴이 예뻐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어, 가-, 성장하는 계절에는 햇살을 좀 많이 보여주면서 키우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리고 싶은 다육이는 바나나 미인입니다. 어, 다른 미인에 비해, 어, 인기가 정말 없는 그런 다육이지만 저는 정말 한 번쯤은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어, 그런 품종입니다. 바나나 미인 같은 경우는 화려하게 물은 들지 않습니다. 화려하게 물이 들지는 않지만 은은하게 단풍이 드는, 어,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가 약간은 바나나색, 약간은 노란빛 색으로 이렇게 단풍이 드는데, 이게 잎끝이 동글동글해 하면서 길쭉길쭉한 모습이 정말 재미있습니다. 꼭 바나나가 나무에 달려있는 그런 느낌인데, 바나나 미인 같은 경우는 꽃대가 생장점에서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생장점을 잘 잘라준다 그러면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나나 미인 같은 경우는 계절적으로 참 강한 품종이기 때문에 따로 뭐 관리해 줄 필요는 없지만, 음, 성장기에는 좀 햇살을 보여주면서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나나 미인은 크게 자라는 품종은 아니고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면 거의 다 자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분갈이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단위로 해주는 게 이 다육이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사무실에서도 잘 크는 그런 품종이고, 다른 품종의 다른 미인과 다르게 잎이 떨어지는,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게 덜한 그런 품종이기도 합니다. 가격대는 뭐 몇천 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렸던, 어, 바나나 미인, 홍포도, 그 다음에 웅동자금 같은 경우는, 어, 아직 키우고 있지 않다 그러면 꼭 한 번은 키워봤으면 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름이 아직 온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이제 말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이 비가 그치고 나면 한 이 주 정도는 아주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주가 지나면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의 문턱에, 어, 접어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을이 오면 꼭 해줘야 될 게 영양제, 영양분은 한 번씩 꼭 쳐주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종합영양제보다는, 어, 칼슘제를 쳐줌으로써 뿌리가 빠르게 화분 속에 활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어, 성장법을 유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아직까지 어, 다육이에 대한 전반적으로 지식이 부족하다 그러면 제 재생 목록에 다양하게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방법들을 올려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